며느리 비밀노트. 욕이 가득했습니다. 며느리가 숨겨둔 비밀 노트를 제가 우연히 보게 되었습니다. 첫 페이지엔 저를 험담하는 글이 적혀 있었습니다. 며느리가 시장 보러 나간 사이 식탁 위에 작은 수첩이 놓여 있었습니다. 호기심에 펼쳐본 첫 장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. 시어머니가 또 나를 무시하셨다. 저는 단 한 번도 그런 적이 없다고 생각했기에 순간 손이 떨렸습니다. 장을 넘길수록 저에 대한 불만이 빼곡했습니다. 오늘도 잔소리하셨다. 나만 힘든 건가? 저는 충격에 숨이 막혔고 며느리가 들어오자마자 따졌습니다. 그러자 며느리는 얼굴이 하얗게 질리더니 수첩을 꼭 움켜쥐었습니다. 그리고 울먹이며 말했습니다. 어머니, 그거 제 상담 치료용 노트예요. 우울증 때문에 감정을 그대로 적으라고 해서 그냥 연습한 내용이에요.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가슴이 무너졌습니다. 어머니를 미워하는 게 아니라 저 자신이 너무 힘들어서 그렇게 쓴 거예요. 오해하셨다면 죄송해요. 저는 말없이 며느리를 꼭 안아줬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 페이지에서 이 문장을 보게 되었습니다. 그래도 나를 따뜻하게 챙겨주는 사람은 시어머니뿐이다. 오늘의 이야기가 마음을 비췄다면 다음엔 당신의 사연을 밝혀주세요. 여기는 사연램프입니다.